여보, 처남네가 돈 받으러 왔어요.
매형, 돈이요.
무슨 돈?
아,
아, 매형. 얼마 전에 누나랑 얘기 다 된 거 아니었어요? 어머니 요양원에 보내기로 했잖아요. 이 돈 매형네도 보태야죠.
얘기가 다 됐다고. 내가 언제 그 돈을 내겠다고 약속했지?
당신.
누나, 말 좀 해봐.
아이고, 여보. 내가 딸이긴 하지만 어머니를 부양하는 것도 제 책임과 의무잖아요. 처남네 식구들한테만 다 맡길 순 없잖아요.
책임과 의무라. 처남, 처남댁. 두 사람 얘기 좀 해봐. 멀쩡하신 분을 왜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려는 거야?
매형, 그게 예전에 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신 건 제 아이를 돌봐주시려고 온 거였어요. 근데 지금 샤오미도 다 컸고 어머니가 돌봐줄 필요도 없어요. 집도 이제 좁고요. 그래서 요양원에 보내려는 거예요.
어머니가 자식 다 키워줬더니 이제 늙었으니 요양원에 가야 한다. 이거지? 처남, 내가 하나만 물어보자. 예전에 어머니가 사주신 신혼집 200평 넘지 않았나? 어때서 집이 좁다는 거지?
아이고. 매형은 우리 여자들은 전혀 몰라요. 짐이 얼마나 많은데요? 제 옷이랑 신발만 해도 방 하나가 필요하고요. 평소에 화장하고 꾸미는 방도 하나 필요하죠. 아, 맞다. 샤오바오 장난감도 있고요. 그 사람도 방이 하나 필요하잖아요. 우리 세 식구 살기에도 이미 충분히 좁아요. 엄마를 어떻게 모셔요?
엄마가 직접 돈 주고 사주신 신혼집인데 엄마 모실 자리가 없다고? 차위. 엄마 배는 그렇게 작은데 넌 그 안에서 1년이나 살았어. 너희 집이 아무리 작아도 침대 하나 놓을 자리가 없다는 거냐? 남들은 다 장가가면 엄마를 잊는다더니 넌 장가가더니 늑대가 됐구나. 은혜도 모르고 인간 말종 같으니 매형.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내가 틀린 말했어? 다들 자식 키워 노후 대비한다는데 우리 엄마는 너 같은 아들을 낳아서 무슨 놈의 노후 대비를 한단 말이냐? 엄마가 온갖 고생 다 하시면서 너희를 키웠는데 다 크고 나니 본인은 늙으셨고 도리어 너희한테 요양원으로 쫓겨나게 생겼으니 너 인간이긴 하냐?
매형, 저희 엄마 연세도 있으시고 다리도 불편하시잖아요. 몸도 안 좋으시고요. 저는 매일 일하느라 바쁜데 어떻게 돌봐드릴 시간이 있겠어요? 저희 둘 다 퇴근하면 애도 데리러 가야 하고.
고양이며 개도 돌봐야 해요. 엄마를 돌볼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무슨 개 같은 소리야. 뭐 너희 둘은 애 키울 시간은 있고 고양이랑 개 키울 시간은 있으면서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엄마 돌볼 시간은 없다는 거냐?
여보, 화내지 마세요. 쟤랑 재수 씨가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보세요. 지금 엄마가 연세가 많으시잖아요. 몸도 안 좋으시고요. 이 양로원에는 간병인이 있어서 언제든지 잘 돌봐줄 수 있어요. 게다가 양로원에는 다른 노인분들도 많고. 닥쳐.
양로원은 정을 나누는 곳이 아니야. 이익을 따지는 곳이지. 아무리 잘 돌봐준다고 해도 우리 가족이 돌보는 것만 하겠어? 여보, 앞으로 저 동생이랑은 어울리지 마. 나중에 벼락 맞을 때 나까지 휘말릴까봐 무서워.
여보, 장난치는 거예요.
매형, 그렇게 말을 돌리시는 게 그냥 이 돈 내기 싫다는 거잖아요. 매형은 우리 집 사위라고요. 소문나서 욕먹을까봐 두렵지도 않으세요? 비웃음이나 당할 거려. 아무튼 오늘 이 돈은 내셔야 해요. 안 내도 내야 한다고요.
나도 오늘 확실히 말해두겠네. 이 양로원 비용은 한 푼도 안 낼 거야. 사장님.
죄송합니다. 방해해서 죄송해요. 급한 일이 생겨서 바로 처리하셔야 합니다.
오비서, 무슨 일인가? 말해보게.
네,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매형, 사업도 이렇게 크게 하시면서 이 양로원 비용이 그렇게 아까우세요?
자네는 아직도 머릿속에 온통 돈 생각뿐이군. 돈, 돈, 진소해. 매형으로서 마지막으로 몇 마디만 더 하겠네. 우리 장모님께서 온갖 고생 다 하시며 10달 동안 너를 품어 낳으셨지. 어머니는 죽을 고비를 넘기며 너를 낳으셨다고. 너를 학교에 보내시고 결혼 자금도 대주셨지. 신혼집이랑 웨딩카도 사주시고 내 나이까지 키워주셨는데 말이야, 뭐가? 이제 나이가 드셔서 당신한테 도움이 안 되니까 그냥 걷어차 버리려는 거잖아요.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에요?
여기서 무슨 착한 척이에요? 이 돈 안 내겠다는 거죠? 정 안 되면 내가 내면 되죠.
아이고, 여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내가 말하던데 이 돈은 당신이 꼭 내야 해요.
두 사람 다 정말 대단하네요. 내가 말해두는데 집에 노인이 한 분 계시면 그게 바로 보배예요. 어머니를 박대하면 복 못 받아요. 여보, 갑시다.
여보, 어디 가요?
우리 둘이 지금 바로 가서 어머니 모셔오는 거야. 앞으로 내가 어머니 부양할게.